여러분, 창세기 3장 이래에 이 사탄은 단 한 번도 바꾸지 아니한 전략이 있는데 너 스스로 노력해서 무엇인가 될 수 있다 이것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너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말했던 것이 사탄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너 스스로 노력해서 한번 잘해봐라. 너 스스로 변화가 돼봐라. 이렇게 가르친다는 것이죠. 오늘날 교회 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교회 내에서 여러분 새로운 예수를 가르치는 운동이 참 많습니다. 사탄은요, 예수님을 구원자가 아닌 인생의 코치, 정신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분으로 가르치라고 합니다. 인생을 성공으로 이끌 사다리, 징검다리가 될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다. 이렇게 가르치라고 합니다. 십자가 없는 교회, 복음 없이도 충분히 신앙생활 잘할 수 있다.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거나 없거나 너 스스로 충분히 의로워질 수 있다. 이 메시지를 사탄은 전하도록 합니다. 이것이 적은 누룩입니다. 너의 도덕과 윤리만으로도 충분히 존중받을 수 있어. 사탄이 던지는 적은 누룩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쓰지 말고 네 이야기를 써내려가라. 사탄이 던지는 적은 누룩입니다. Church without Christ. 그리스도 없이 충분히 교회가 될 수 있다. 그리스도 없이 충분히 구원도 있을 수 있고 자유도 누릴 수 있고 인간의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. 사탄이 던지는 적은 누룩입니다. 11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형제들아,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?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. 여러분, 바울이 할례를 전하거나 인생 상담을 하거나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치거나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을 충분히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랍비, 그런 선교사, 그런 목회자였다면 그는 박해를 받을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. It is finished. 다 이루었다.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자 그분이 자신의 생명을 줘서 다 이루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셨습니다. 우리를 의롭다 하셨고요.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해주셨습니다. 무엇을 더 우리가 원하겠습니까?